종교가 아닌 하나님을 보라. 물질 세상이 아닌 마음을 보라. 하나님은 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유일신 창조주이십니다. 종교는 영적 깨달음을 얻기 위한 수행의 장소이자 기본 지혜를 배우기 위함입니다. 기독교, 천주교, 불교, 무속신앙, 도교 등 다양성을 두신 이유도 모든 사람의 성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종교자는 신의 존재를 알리기 위한 도구이자 봉사자입니다. 마음의 중심에 있는 신성한 영, 하나님의 빛이 존재함을 알려주기 위한 통로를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수행은 누군가 대신하여 해줄 수 없습니다. 스스로 깨닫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일입니다. 종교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알 수 있도록 하는 목적으로 두었습니다. 때에 따라 수많은 선지자를 보낸 이유도, 성인을 보낸 이유도 같습니다. 교리다 다르다 하여, 서로 뜻이 다르다 하여 비난하고 분쟁하는 행위는 하나님의 신성을 담은 성전을 멸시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영을 모욕하는 행위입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에 창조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며 만물의 영장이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거룩하고 소중한 존재이며 존재만으로도 신성합니다. 종교를 보는 것은 교리를 보는 것이고 마음의 중심 양심의 빛을 찾는 일이 바로 하나님을 찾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의 빛, 성령의 빛으로 존재하십니다. 성령의 빛이 없으면 인간의 양심은 탄생하지 않습니다. 숲속에 펼쳐져 있는 나무도, 거리의 들풀도, 우리의 친구 반려동물도 모두 신성한 생명, 하나님의 빛을 가진 소중한 존재입니다. 인간을 창조한 것은 만물과 조화되어 다스리는 경작자로 보낸 것이며 하나님의 창조의 빛을 가진 존재로 아름다운 창조 활동을 펼치기 위해 지음받은 것입니다. 더 이상 파괴하지 마세요. 더 이상 사람들에게 악한 마음을 품지 마세요. 마지막 때 신인류에 앞두고 있는 시점, 하나님의 기준은 생각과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선하고 따뜻함이 아닌 악하고 완악한 마음이 강한 자, 시기, 질투, 분노, 분쟁, 탐욕, 거짓, 음행, 살인, 신성 파괴, 우상 숭배하는 마음이 오십 퍼센트를 넘으면 함께하기 어렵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구의 신인류의 개편을 계획하시고 한민족을 선택한 이유는 본성이 선하고 인정 넘치며 공동체의식을 잘 수행할 수 있는 민족으로 타고난 신기, 신의 영적 기운을 유전적으로 물려받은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엠지 세대와 그 이후 세대의 경우 영적 능력을 강하게 받고 태어났기에 직감이 기존 세대보다 뛰어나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바로 신기입니다. 엠지 세대 또한 신인류 영성시대를 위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준비된 영적 능력을 가진 특별한 세대입니다. 예술 창작 분야에서 독특한 감각을 선보이는 것 또한 영적 감각을 타고났기 때문입니다. 옛부터 한민족은 신과 소통하는 민족으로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입니다.
마음을 차분하게 고요함으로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하나님과 소통하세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분별력을 느껴보세요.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마지막 때 준비된 십사만 사천 명의 의미는 인류의 아픔과 고난을 함께 극복하고 신인류의 정착을 돕기 위해 준비된 그리스도의 어린 양 숫자입니다. 천지개벽 이후 남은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과 배려입니다. 다음 세대 영적 시대를 이끌어갈 스승으로 원불교에서 석가모니와 삼존불의 탄생을 점지하신 부분도 신인류 영성시대를 이끌어갈 적임자로 깨달음을 초월한 자를 예비하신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미래 인류의 아이들은 신과 소통하며 우주의식을 펼쳐가는 영성시대를 걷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구를 개편하고 에덴 동산에서 함께 동행하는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